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모두 10품종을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1번은요 청옥산이고요. 자, 2번은 멋진 황중투죠. 자, 3번은 남산관입니다. 4번은 멋진 산반중투고요. 5번은 두화소심 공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은 단엽성의 멋진 중투호이고요. 자, 7번은 두화 원행두입니다. 자, 8번은 천상이고요. 자, 9번은 단엽성의 서반입니다. 마지막 10번은 송학관 전진한 쪽이 되겠습니다. 모두 이렇게 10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해 드려 볼게요. 1번은 청옥산입니다. 자, 사피반 청옥산은 곤룡포와 더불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청옥산 중에 하나죠. 저 사피반 중에 하나죠. 자, 수상 전시회 가면 수상작품의 단골 손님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멋진 청옥산입니다. 자, 그런데 요놈은요, 촉수로는 둘, 너희 다섯 촉에 뭐 신화도 있고 총 이 신화까지 합하면 6촉인데요. 아주 아쉬운 점은 맨 뒤쪽에는 이렇게 무늬가 잘 있어요. 확실히 누가 봐도 청옥산인데 앞으로 갈수록 세력 쌓겠다고 질소지를 얼마나 때려 놓았는지 거의 무늬를 없애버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인데 이제 다시 이제 비료 관리를 하면 새로 이제 이렇게 다시 무늬가 잘 나오겠죠. 워낙 이제 세력을 많이 쌓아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비료를 안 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볍게 활력제 정도만 주시고 그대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제가 이 상품 내기 전에 요 뒤에 두 촉을 살짝 비틀어 놓았습니다. 요렇게 비틀어 놓은 상태라 여기에서도 새로 눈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 정무늬를 빨리 보고 싶으시면 요 뒤촉을 두 촉을 오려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비료를 주지 말고 신화를 받아 올리시고요. 특히 이제 가장 이 사피반이나 이런 것 중에서 청옥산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가을 신화에서는 이렇게 무늬가 안 나옵니다. 가을 신화에서는 무늬가 안 나오고, 그렇지만 요놈이 다시 새끼를 치면 또 무늬가 확실하게 나오고 이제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죠. 자, 아주 그 뭐 초세가 좋은 청옥산입니다. 비료를 확실히 줬지 싶어요. 자, 그래서 입장들은 뭐 5장, 5장, 6장짜리도 있고 아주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제 생각은 뒤로 두 촉은 따로 키우시고 또 앞으로 키우고 뭐 이렇게 하면 두 화분으로서도 충분히 배양이 가능한 청옥산입니다. 자, 길이는 18cm 정도 되고요. 폭은 6mm 나옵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총 6촉입니다.
2번은 정말 에이스급 중투입니다. 아주 엽성 좋고요. 두텁고요. 녹가시 정말 끝내주고 황색감 역시 좋습니다. 자, 그런 멋진 황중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거는 모총은 입장이 5장이고요. 자, 전진촉도 역시 입장이 5장 하고 요거까지 하면 6장이 됩니다. 요 입장까지 하면. 자, 그렇게 해서 아주 자기 괜찮은 그런 상태의 황중투호이고요. 엽육이 너무 두터웠어요. 뭐 플라스틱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잎끝 마무리 정말 좋죠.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로 잎끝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아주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진 중투입니다. 자, 다만 이제 모촉에 요 약간 이제 요렇게 조금 이 끝이 잘린 잎이 하나 요렇게 있고요. 여기 안에 요렇게 조금 요렇게 험다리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신화 쪽은 깨끗합니다. 신화 쪽은 아주 완벽에 가깝고요. 요런 식입니다. 이 끝도 잘 녹아 있죠. 정말 멋집니다. 이제 어디서 이런 중투가 툭 튀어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안 팔려고 하다가 다시 상품에 내놓는 것이고요. 자, 눈도 굵게 하나 붙어 있고 이제 뿌리도 요렇습니다. 아주 멋진 중투호입니다. 한번 자질이 좋으니까 한번 키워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길이는 14cm고요. 폭은 9mm 가까이, 9mm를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중투호 가격은 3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4만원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3번은 남산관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잘 아시겠지만 남산관은 우리 엽의 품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아주 멋진 그런 남산관이고요. 잎변에 두터운 엽성의 황복륜이고 꽃도 정말 원판성의 멋진 황복륜화를 피우죠. 자, 정말 좋은 남산관입니다. 자, 뭐 영원히 인기가 식지 않는 그런 남산관인데요. 자, 요 놈은요, 전진 한 촉입니다. 전진 한 촉인데 입장수는요 4장 반, 요거까지 넣으면 5장 그렇게 되고요. 무늬는 아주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건강하고요. 뒤에 백벌브 하나 붙어 있고요. 요렇게 전진촉으로 나와 있는 남산관입니다. 자, 뿌리 아주 좋고요. 자, 요런 상태의 남산관입니다. 자, 아주 좋죠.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시고요. 자, 요런 상태의 남산관입니다. 자, 길이는 17cm이고 폭은 7mm 정도 나옵니다. 요런 게 7mm 정도 나오고요. 멋진 황복륜 남산관 가격은 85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85만원입니다.
4번은 후육의 산반중투입니다. 엄청 두터운 잎을 가졌고요. 산반 무늬가, 삼중투 무늬가 모촉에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멋진 산반중투이고요. 자, 신화도 멋지게 중투 무늬를 갖고 올라오죠. 자, 이런 형태입니다. 정말 좋은 무늬를 가졌고요. 좋은 엽육을 가졌고요. 좋은 엽골을 가졌습니다. 자, 모촉이 잎장 5장 반짜리 상작이라 요놈도 벌브는 이미 모촉의 벌브를 넘어섰고요. 잎만 제대로 전개된다면 멋진 모습이 될 것 같고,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 상태고, 뭐 쇠뿌리들 마구마구 내리고 있고요. 가닥수 충분하고요. 자, 요러한 상태의 후육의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14cm가 되고요. 폭은 9mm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두화소심 025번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놈은요 거의 뭐 전시 준비작이라고 해야 되겠죠. 촉수로는요 전부 다 7촉이고요. 곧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엽육이 단단하고 우리가 두화를 왜 이런 데서 두화가 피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소심의 예까지 갖추었으니 정말 아름다운 꽃이죠. 자, 그런 것이 이렇게 7촉짜리가 이렇게 상품으로 나왔습니다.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대주다 보니까 대체로 뭐 조금 탄화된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대체로 건강한 편이고요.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는 어떤 벌레들 때문에 살충에도 충분히 소독을 했고 살균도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이제 요 눈들이 마구마구 또 나옵니다. 자, 요렇게 나오게 되면 이 눈이 다 자라고 꽃도 달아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자, 꽃도를 달고 안 달고는 난초 지마음입니다. 저도 잘 알 수가 없고요. 모두 촉수로는 7촉이고요. 길이는 16cm 정도 되고 폭은 1cm가량 나오는 그런 잎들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멋진 두화소심 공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화소심 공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6번은 단엽성 중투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중투인데요. 이런 중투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이 정말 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아주 짤막한 그런 엽성이에요. 폭은 굉장히 넓고요. 아주 진녹의 가색, 항색의 무늬가 아주 아름다운 그런 중투호의 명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런 놈들을 잘 키워서 전시회 수상도 하시고 명명도 하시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애란인들의 꿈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의 단엽에 가까운 그런 멋진 중투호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눈도 크게 두 개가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긴 뿌리 네 가닥이 있고요. 자, 신화에서는 요 새 뿌리가 내리고 있고, 요쪽에서는 아직 뿌리가 이제 생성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요런 상태의 멋진 중투호이고요. 좀 더 요것의 세력을 강하게 키우려고 그러면 요 놈을 뭐 제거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내비두도 뭐 충분히 요 놈은 지 역할을 뿌리가 이미 내려 있기 때문에 하면서 커질 것 같고, 배골도 엄청 깊습니다. 정말 두터운 엽성이고요. 뭐 단엽성이라고 이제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거의 아주 두터운 엽성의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요런 놈을 소개하면서 제가 이제 가장 걱정스러운 것이 이 화면상 비춰진 모습과 받아본 모습이 차이가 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요런 좀 고가품들은요, 제가 이 유튜브에 판매에 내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대중적인 그런 상품들로 채워져야 하겠지만, 어쩌면 위화감을 유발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받아본 사람들이 실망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은 제가 그냥 난실에 두고 있으면 이제 우리 손님들이 오셔서 직접 보고 이렇게 가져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너무 또 저가품만 내면 또 그런 것 같아서 이런 것도 간혹 제가 이제 이렇게 들고 나오는데요. 뭐 판매가 되고 안 되고 이 문제가 아니고, 자, 이런 멋진 상품을 소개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11cm 정도 되고 폭은 1cm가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중투호고요. 세력도 이미 단단하게 받았습니다. 잎장이 5장 반이고요. 또 5장 반이고요. 신화도 2개 붙었고 깔끔한 뿌리, 긴 뿌리 4가닥이 있고요. 자, 이런 상태의 멋진 중투호입니다. 그래서 요 중투호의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120만원입니다.
7번은 원행두입니다. 자, 원행두가 모두 4촉입니다. 자, 원행두는 우리나라 두화를 대표하는 품종이고요. 멋진 화형과 멋진 설판, 거의 색설에 가까운 반색설을 지니고 있고, 설의 모양도 하트형으로 아주 예쁘게 그렇게 나타나는 우리나라의 대표 두화 중 하나이겠죠. 뭐 5대 품종을 들어라 두화에, 그러면 반드시 원행두는 들어가는 것이죠. 자, 그런 원행두고요. 아주 세력이 좋습니다. 입장이 뭐 6장, 6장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화에서도 아주 굵은 신화가 하나 붙어 있고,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대체로 좋은데 이제 약간 탄화된 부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요 놈들도 충분히 오티바에 김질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모두 4촉이고요. 길이는 19cm고 폭은 1cm가 넘습니다. 자, 그런 4촉의 원행두 가격은 10만원이 되겠습니다. 곧 개화조가 될 것 같아요. 10만원입니다. 8번은 천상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천상은 뭐 여러분 이제 설명이 필요 없죠. 이제 워낙 많은 설명을 드렸고요. 금계 산반으로의 발전이 기대되는, 그러면서 원판성의 멋진 황산바늘을 피우는 것을 기대하는 그런 천상의 모습입니다. 자, 요 놈은요, 복륜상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천상이 되겠습니다. 뭐 천상도 무지 비슷한 것도 있고 이제 그런데, 요렇게 복륜상으로 들어있지만 요 놈이 세력을 받으면 무조건 금계로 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이제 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뿌리는 좀 부실합니다. 뭐 세 가닥이 이렇게 있는데, 나름대로 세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 아주 두터운 엽성이고요. 아주 괜찮은 그런 그 천상이 되겠습니다. 자, 모촉은 길이가 15cm고 폭이 8mm 정도 나오고 입장 4장이고요. 또 입장 4장이고요. 자, 그런 멋진 천상입니다. 두 촉이고요. 가격은 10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9번은 단엽서반입니다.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거의 뭐 부러질 듯이 그 정도로 두꺼운 엽성입니다. 그 엽성에 자, 모촉도 보면 잎 끝으로 이렇게 서반이 잘 먹어 있는 그런 상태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신화의 모습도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잎 끝으로도 반이 모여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눈도 크게 두 개 이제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자, 뿌리는 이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단엽 서반의 모습이고요. 전진 쪽에 여기에 약간 뭐 조금 흠이 있는 것 같죠. 안쪽으로 이제 그 부분 감안하시고요. 이렇게 서반문이 잘 들어 있고요. 멋진 단엽입니다. 좋아요. 자, 길이는 8cm 정도 되고요. 모촉을 재었습니다. 폭은 7mm 정도 되는데 신화는 엄청 넓어졌죠. 신화는 못 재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25만원입니다. 25만원입니다. 마지막 10번은 송악관입니다. 자, 송악관은 멋진 황복윤화를 피우는 우리나라 최고의 복윤화 중 하나가 이 송악관이죠. 요 놈은요, 전진 안쪽이고요. 무늬는 뭐 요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고 눈은 굵게 하나 붙어 있고 뿌리는 세 가닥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생장점이 살아 있기도 하고 한데요. 요 놈은 또 탄화가 심해서 제가 조금 잘라내고 톱신 페스트 처리를 한 상태입니다. 자, 눈이 굵게 붙어 있었어요. 충분히 배양이 가능하고요. 요즘 뭐 송악관 구하기도 힘들고 또 뭐 구해 놓아 버리면 금방 또 누가 와서 가져가 버리고, 자, 이렇게 해서 정말 판매해 내는 것조차도 참 힘듭니다. 자, 그런 송악관인데요. 자, 요거는 입장 4장 반이고요. 뭐 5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눈 굵고요. 뿌리 요렇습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 19cm 정도 되고 폭은 8mm 가량 나옵니다. 가격은 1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송악관이었습니다. 금요일 아침에 또 이렇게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요즘은 날씨가 워낙 오락가락하죠. 자, 그래서 <laughs> 갑자기 또 추워져 가지고 제가 또 패딩을 꺼내 입었는데요. 반팔 입었다가 또 패딩 입었다가 뭐 저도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날씨가 오락가락하고 환절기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건강 챙기기가 쉽지 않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구독자님들께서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난초도 잘 돌보시고요. 즐거운 애란생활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뭐 하여튼 오늘 또 벌써 주말이 되었으니까 또 오늘만 일을 하시면 내일 모레 또 쉬게 되는 것이고요. 저도 오늘 저녁에는 수업이 있는 날이네요. 자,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올린 열 품종들 상당히 고가 품종도 있고요. 또 종자목들도 있고요. 자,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